또 여러 문화 체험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체험 가능한 것 중에 또 한 가지 해봐야겠죠.
그럼 좋죠.
네, 하러 한번 가봐요.
네. 가시죠. 네.
목판이 훨씬 전부터 있었고 그게 이제 발달이 돼서 나중에 활자가 됐고 그게 이제 목활자고 그 다음에 그 후에 금속활자가 나온 거죠.
최초의 금속 활자가 우리나라다.
우리나라 목판 인쇄 기술의 발전사를 볼 수 있는 완판본 문화관입니다. 조선시대 전주지방에서 출판된 다양한 민간 서적이 전시되어 있죠. 조선의 도서 문화는 물론 당시 사대부와 서민의 도서 취향까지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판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이름이 완판본 문화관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네네. 서울, 그 다음에 대구, 전주, 당시에 이제 가장 출판이 융성했던 3대 도시가 있는데 그 전주 지역에서 간행됐던 책들, 그거를 이야기하거든요. 판본이라는 것은 이제 뭐 목판본 이렇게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겠죠. 전주의 이제 옛 지명이 완산이었기 때문에 완산의 완자를 따서 완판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넓은 평야를 끼고 있어 물자가 풍성했고 이를 바탕으로 경제적 부를 누렸던 전주. 양반층과 서민층 사이에서 지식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출판 산업이 활기를 띠게 됩니다. 이윽고 한문으로 된 소설 구운몽을 시작으로 약 140년 동안 100여 종의 목판 인쇄물을 발간하며 전주는 18세기 출판 문화의 중심 도시로 떠오르게 됩니다.
선생님, 저희가 어떤 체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오늘 이제 판각 체험이라는 거를 해보시게 될 건데, 판각은 음각과 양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양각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렵기 때문에 오늘 이제 기초적인 이제 음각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각이라고 하면 어떤 거죠?
양각은 이제 쉽게 말해서 돋을 새김이라고 또 하고요.
선생님, 왜 근데 수진 씨만 보고 얘기하세요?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저도 배우러 왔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지금 판화도 예전에 해보셨다고 하시는데, 판화 같은 경우는 대부분 찍어서 올바르게 보기 위한 이제 반서각을 하고요.
네. 네. 네.
오늘 이제 정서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글씨를 따라 그대로 파내는 정서각 기법은 초보자도 얼마든지 도전 가능합니다.
붙이신 글자체가 이 전주를 대표하는 완판본 글자체입니다.
아, 이게요?
예. 조금 아랫부분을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네네.
네. 요렇게 한번 진행해 보세요.
아, 진짜 나가네요.
예. 토니오 선생님보다 좀 잘하시네요.
그래요?
네. <laughs>
<laughs>
네. 조금 더 세게 치셔도 됩니다. 네.
이게 정말 섬세한 작업이에요.
네.
야, 이거 얼마나 힘들었을까, 옛날 사람들은. 아, 이게 글씨 좀 크잖아요. 작으면 눈이 얼마나 아플까.
너무 위에를 했다.
네.
이게 빠져드네, 이 안에. 그 획을 하나 그을 때 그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망치질 한번 할 때마다 너무 짜릿해요. 네. 아, 나 아무래도 이거 해야 되나 봐.
여기서 적성을 발견하고 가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요리사 어떡해요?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재밌어요. 근데 저 어떡하지?
잡아드리는 게 훨씬 낫죠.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하니까 자꾸 다른 데로 가요.
네, 맞아요. 좋습니다. 계속 가시면 됩니다.
압축.
네.
아, 이제 저 다 했어요.
네.
<laughs>
네, 저희가 다 했어요.
아,
오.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저 이쁘게 봤죠?
네. 오, 보세요.
<laughs> 예쁘게 잘하셨는데요?
뭐 이 정도야, 뭐. 이 정도쯤이야, 뭐.
오, 솜씨 좋습니다.
네.
<laughs>
완벽한 현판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마지막 과정을 하나 더 거쳐야 합니다. 음각된 글씨에 선명하게 검은색을 칠하면 끝!
저희가 만든 거예요. <laughs>
여러분도 꼭 도전해보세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손으로 만지고 깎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와서 먼저 경험을 해보시고, 이게 정말 좋아하게 되시면 여기서 배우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마음의 안정을 좀 찾아주는 작업이니까 평소에 스트레스를 좀 받으셨다면 이 작업하면서 스트레스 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스트레스 좀 풀리셨나요?
아, 저 너무 많이 풀렸어요.
아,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여행지로 또 떠나야죠?
아, 벌써요? 아, 난 이거 조금 더 하고 싶은데.
네. <laughs>